사랑하는 전성교회 성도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이렇게 항상 광고 때 서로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끼리 인사를 하게 하는데요. 목사님 한 분이 교인들에게 인사를 시키는데 이분이 생각할 때 인사말이 조금 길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인사말은 당신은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사람입니다 라고 이렇게 목사님이 인사를 시켰는데, 하필 옆에 있는 분이 조금 그분과 감정이 안 좋은 분이 앉아 있더랍니다. 그래서 당황해서 목사님께서는 분명히 당신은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사람입니다 라고 이렇게 인사를 하게 했는데, 이분이 당황해가지고 당신은 두고 봅시다 라고 이렇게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 옆에 조금 감정이 안 좋은 분이 앉아 있더라도 우리 옆에 있는 분들 바라보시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사람입니다. 당신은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 갈라디아서 2장 앞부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울은 자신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리고 그 어떤 사도보다 내가 열심히 다름질하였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라고 <clears throat> 고백했고, 다른 사도들과 비교하기보다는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뜻대로 나는 이 사명을 감당하겠다라고 바울이 고백했음을 우리는 묵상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갈라디아서 2장 11절부터는 바울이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의 에피소드를 먼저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를 전개해 갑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안디옥에 이르게 되는데요. 이 안디옥에 있을 때에 베드로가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곳에서 베드로가 한 행동 때문에 바울이 그를 책망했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한 것은 바울이 베드로에게 불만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베드로가 위선적인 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베드로가 했던 그 위선적인 행동은 어떤 행동이었습니까? 오늘 본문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에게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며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clears throat> 이 당시 안디옥 교회는 흩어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 안디옥 교회를 세웠고, 바나바와 바울이 이 안디옥 교회의 첫 번째 목회자였습니다.
이들의 수고와 헌신으로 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았고, 유대인 그리스도와 그리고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하나가 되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이러한 분위기에 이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에서 온 유대인들이 들어오니까 베드로가 마치 죄를 지은 것처럼 서둘러서 그 자리를 떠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함께 식사했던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바나바조차도 그 자리를 뜨는 모습을 바울이 목격을 한 겁니다. 바울은 이 모습을 외식에 유혹된 모습이라고 판단했고, 이 외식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베드로가 위선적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바울은 베드로를 책망합니다. 위선은 연극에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가면을 쓰고 다른 사람의 캐릭터를 연기하는 것을 바로 위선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연극에서 배우는 어떻습니까? 자신이 생각하는 것, 자신이 느끼는 것을 숨기고 다른 캐릭터를 연기합니다. 이처럼 베드로가 보여준 그러한 위선적인 모습은 복음에 대해서 믿고 확신하는 바를 숨기고 다른 캐릭터를 연구했기 때문에 바울은 그 행동을 위선, 외식이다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는 왜 이러한 위선적인 모습을 보였을까요? 12절 마지막에 보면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면서 완전한 자유함으로 기쁨으로 식사를 한 것이 아니라, 혹시 내가 이렇게 이방인들과 식사하는 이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이 나를 비난하면 어떡하나? 또 내가 이것 때문에 내 명성에 흠이 가면 어떡하나라는 그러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이 모습은 바울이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언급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행동이 아니라 바로 사람을 기쁘게 하고 싶은 동기에서 비롯됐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사는 사람은 위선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가려야 할 것도 많고 포장해야 될 것도 많기 때문에, 또 나의 약점이 드러나면 어떡할까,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지라는 늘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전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사람에게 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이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바라봐 주시고 안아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을 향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복음 안에서 가릴 것도 없고 감출 것도 없고 남 시선도 의식하지 않는 그런 참 자유함과 기쁨을 누리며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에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이 베드로의 외식 사건을 이야기하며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갈라디아서의 핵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15절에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유대인으로서 가졌던 그 잘못된 인식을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 죄인은 아니로되. 이 말은 선민의식이 있었던 이 유대인으로서 이방 사람들을 죄인으로 정죄하며 내가 저들과 같은 이방인이 아님을 감사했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유대인이라고 율법을 알고 율법을 행한다고 의롭다고 칭함을 받을 수 없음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단지 유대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 즉 의인이고, 우리가 이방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없는, 즉 죄인인가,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그리스도가 없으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가 다 죄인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6절 말씀처럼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여러분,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율법을 하나하나 빠짐없이 지켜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의롭게 된다라는 것은 신적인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내 스스로는 의롭게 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의롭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의롭게 하실 수 있는데 무엇으로 가능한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의롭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왜 예수 그리스도입니까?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해답이고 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까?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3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기 때문에 죄인인 우리는 절대 우리의 행위로, 우리의 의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습니까? 완전한 인간이시고 완전한 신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렇게 나의 힘으로 나는 깨끗함을 받을 수 없기에 누군가가 필요한데, 그 누군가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고 피 흘림이 있어야지만 죄사함을 받을 수 있기에 나를 위해 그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셔서 내 죄를 대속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십니다라고 믿는 그 믿음, 이 믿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 복음 안에 우리의 정체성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십자가에서 이미 보여주셨습니다. 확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그 은혜와 사랑 붙잡고 더욱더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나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남은 피 한 방울까지 다 흘리셨는데, 그러므로 우리에 대한 그 사랑을 확증해 주셨는데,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너를 얼마나 아끼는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보여주셨는데, 왜 우리는 아직도 만족하지 못하고, 왜 우리는 감사하지 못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두 주인을 섬기며 멀찍이 주님을 따라가는 시늉만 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온 맘 다해 온 정성 다해 우리 주님만, 우리 주님만 사랑하고 섬기기를, 그 사랑 회복하여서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울은 19절에서 21절에 이야기합니다. 19절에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율법에 대하여 죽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율법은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할 뿐이지 이 율법을 통하여서 결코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것을 바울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율법에 의해서 살아왔던 그가 이제는 더 이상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겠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율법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하여 살 수 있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율법은 전부였습니다. 그의 목적이었고 그의 방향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전멸하려고 했고 예루살렘에서 다메섹까지 그 230km 되는 그 거리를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가두기 위해서 위협과 살기가 등등해서 달려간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전부라고 생각했던 것, 나의 모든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율법에 대하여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하여 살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전부라고 생각하고 나의 모든 것이라고 생각해서 내가 붙잡고 있는 그 모든 것을 여러분 온전히 십자가에 못 박아버릴 때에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은 구원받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야 하는데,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내가 먼저 십자가에서 죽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합니다. 자연의 이치, 자연의 섭리에서 우리는 영적인 원리를 깨닫게 되는데요. 여러분, 나무나 꽃이 봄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모든 것을 다 떨쳐내야 합니다. 다 떨쳐내지 못하면 일조량이 부족하고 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잎사귀, 열매, 꽃이 그대로 달려있다면 유지 열량이 엄청나게 들기 때문에 결국 말라 죽게 됩니다. 살 수 있는 방법은 모든 열매, 잎사귀, 그 모든 꽃을 떨쳐내서 완전히 죽어서 앙상한 가지로 남아 있을 때에 봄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완전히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을 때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듭났다고 했을 때에는 어떻습니까? Born again, 거듭났다라는 건 다시 태어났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태어나려면 완전히 죽어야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내가 완전히 죽어야지만이 그 부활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할 수 있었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히 죽었기 때문에 3일 만에 부활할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완전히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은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아직도 나에게 옛 습관, 옛 자아가 그대로 있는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 아닙니다. 아직도 죽지 않았습니다. 세상 그 좋았던 것에 대해 반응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야 완전히 죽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상의 자랑에 대해서 내가 여전히 반응하고 있다라면 아직 나는 우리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지 않았습니다. 죽은 사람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은 세상 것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세상 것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아직 내 안에 맺혀지지 않는다라는 것은 아직도 내 기질, 내 자아가 살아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매일매일 그 십자가 앞에서 나는 죽노라고 그 십자가 앞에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킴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 때 우리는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는가? 바로 그때부터 예수님이 내 안에 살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내 안에 거하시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나와 함께 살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라는 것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은 이제 내 삶의 방향이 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노라는 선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김두현 교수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나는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고 있습니다. 새로운 차원의 삶입니다. 삶의 근원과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육신 안에 살고 있는 나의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신실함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직도 나의 욕심과 나의 욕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전히 그 세상 것에 반응하며 그 세상 것을 쫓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죽고 내 안에 살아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 결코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관념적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 분명한 삶의 방향과 목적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몸부림치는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께서 살아가신다라는 그 의미는 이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가셨던 그 방식으로 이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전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헌금하고 봉사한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것, 과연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는가? 나의 자아를, 나의 욕심을, 나의 욕망을, 나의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가? 그 못 박은 사람만이 예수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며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준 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간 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여기에 답할 수 있어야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십자가에 나를 못 박아서 나는 죽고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어떤 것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얽매이지도 아니하고 자유자재 능수능란의 삶을 살아가며 고난도 슬픔도 역경도 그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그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이겨내며 나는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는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 전생 모든 식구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귀하고 복된 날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전생의 가족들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이 율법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붙잡고 있고 의지하고 있고 전부라고 생각하는 그것조차도 온전히 내려놓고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오직 우리 주님으로만 살아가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